요한계시록 6장 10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요한계시록은 구조가 그렇게 복잡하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연대기가 아닙니다. 이걸 엮어가지고 차례차례 시대를 정해서 오늘 시대에 맞도록 이걸 해석을 하고 마지막 천년 시대에 이른다, 이런 연대기적인 그런 해석이 아니고, 예를 들어서 오늘 일곱 인을 떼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것은 전 시대적인 현상을 가르치는 겁니다. 아시아의 일곱 교회에게 하신 말씀도 아시아의 일곱 교회는 전 시대적인 교회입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도 있고 라오디게아 교회도 오늘 이 시대에 있고, 이것을 가르쳐서 라오디게아 교회는 말세교회다 이렇게만 해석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리고 반복해서 계시록은 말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이제 일곱 인을 떼죠. 이게 끝나면 일곱 나팔을 붑니다. 이게 끝나면은 일곱 진노의 잔이 부어집니다. 이것은 차례대로 시대가 엮어지는 것이 아니라 서로 겹쳐지는 것이고 전 시대를 나타내는 그런 종말의 현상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사도행전에 보면은 베드로가 오순절날 설교를 할 때 말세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을 육체에 부어주시겠다고 약속했는데 그 말세가 바로 오늘이다. 베드로는 오순절날이 말세라고 보았습니다. 그리고 초대교회 성도들은 자기 생전에 예수님을 볼 거라고 믿었습니다. 자기가 살아있을 때 예수님을 볼 거라고 믿었기 때문에 눈앞에 닫힌 종말을 바라보면서 그들은 목숨을 걸고 예수를 믿었습니다. 우리는 흔히 생각하기를 오늘이 말세라고 생각하죠. 그렇지 않습니다. 말세는 벌써 2000년 전에 온 겁니다. 그리고 그 말세는 계속해서 진행이 되는 겁니다. 로마서 13장에 보면은 지금 우리는 누구냐? 그것도 사도 바울 시대에 바울이 쓴 편지 가운데 이렇게 말합니다. 처음 믿을 때보다 지금은 종말이 더 가까워졌다. 처음 믿을 때가 언제예요? 겨우 한 30년 자기가 지나온 시간을 보면서 우리가 처음 믿을 때보다도 지금이 훨씬 더 종말이 가까워져 왔다. 그러니까 우리가 계시록을 풀 때 자꾸 시대를 구분해 가지고 그때는 종말이 아니었는데 지금은 종말이다. 그때는 말세가 아니었는데 지금이 말세다.
지금이 말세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자꾸 뭘 시대적인 걸 갖다 붙이고, 계시록은 그 시대에 쓰여진 겁니다. 목숨을 걸고 예수 믿는 그 시대, 내일이 종말이라고 생각하고 자기의 모든 걸 걸고 오늘은 살았으나 내일 천국이 올지도 모른다고 생각하고 예수를 믿었던 그들에게 주신 편지예요. 자, 그러면 그들이야말로 종말을 산 사람들이잖아요. 우리가 그들처럼 지금 종말을 삽니까? 지금 예수 믿기 위해서 지금 목숨 겁니까? 오늘은 예수 믿지만 내일은 화형당하고 십자가에 달릴 거라고 생각하고 내 생명 맡기고 어젯밤 주무셨습니까? 사도 요한 당시에 비하면 지금은 말세도 아니에요. 얼마나 예수 믿는 게 편해지고, 중요한 것은 사도 바울도 예수 믿은 지 30, 40년 후인데 처음 믿을 때보다 지금이 훨씬 더 종말이 가까웠다. 그러면 우리는 얼마나 가까웠을까요? 말도 못하게 가까웠죠. 90년대 초에 종말론 파동이 일어나고 종말론이 타격을 입었습니다. 그때 우리 교회에 있던 전도사 한 사람도 거기 빠져가지고 맨날 서울 올라다녔어요. 저 창신동 거기에 어떤 중학생인지 아이인지 예언한다고 그래서 목사님도 한번 올라가 보시라고 그러던 때가 있었어요. 그렇게 하면서 나라가 뒤집어진 겁니다. 종말론 실황 중계를 했습니다. 그게 불발이 되자 이제는 교회에서 종말론 설교도 안 합니다. 계시록도 이제는 떠들어 보지도 않습니다. 그러면서 급속도로 한국교회가 더 세속화되어지고, 그리고 안타깝게 그지가 없는 겁니다. 자, 오늘 인을 떼는데 여섯째 인까지 얘기가 나옵니다. 자, 첫 번째는 1절에 일곱인 중에 첫째 인을 떼는데 생물 중 하나가 천둥소리 같은 소리로 오라고 외칩니다. 흰말을 타고 손은 활을 쥐고 면류관을 쓴 자가 거기 앉아 있었고 이미 승리하셨고 또 앞으로도 승리하실 분이다. 하나님의 교회를 대적하는 자를 심판하시는 자로 나타납니다. 오늘 이 첫 번째 인은 교회는 아직 영적인 전쟁 중에 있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이겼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은 사망아 너의 이기는 곳이 어디 있느냐, 너의 쏘는 곳이 어디 있느냐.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이기셨고 또한 앞으로도 승리가 보장된 싸움을 교회는 하고 있다. 교회가 해야 될 일은 뭐냐? 끝까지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다.
여기서 이기셨고 이기려고 한다. 그 어떤 해석자들은 어떻게 예수님이 이기려고 하느냐, 이건 분명히 거짓 선지자고 마귀다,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것은 계시록 전체에 맞는 해석이 아닙니다. 계시록에 보면 예수님에 대하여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나타나실 때 3장 21절에 내가 이기고 아버지의 보좌에 앉았다. 5장 5절에 유다 지파의 사자가 이기셨고 17장 14절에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저희를 이기시고 또 이기시리로다. 우리는 영적 전쟁 중에 있으나 이미 부활하시고 이기심으로 우리에게 승리를 보장해 주셨고, 이기는 방법은 끝까지 교회가 복음을 지키는 것이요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방어적으로 교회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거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3절에 보면 두 번째 생물이 올라옵니다. 붉은 말을 탄 자가 등장합니다. 붉은 말을 탄 자가 등장하자 평화가 사라집니다. 세상이 무질서에 빠집니다. 순교자들이 피를 흘립니다. 그 손에 칼을 가졌습니다. 살육이 일어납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가 그렇지 않습니까? 오늘뿐 아니라 2000년도도 마찬가지. 어마어마한 전쟁들이 끊임없이 일어났습니다. 지금도 전쟁 중입니다. 오늘날은 묻지마 살인도 일어납니다. 내 옆을 휙 지나가는 사람에게도 뭔가 싸늘하고 무서운 살기를 느끼는 그런 시대를 지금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겠는가? 특별히 예수 믿는 사람에게는 고난의 시대에는 이런 고난이 더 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너희를 이기게 해주겠다 보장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5절에 보면 세 번째 생물이 올라오라고 외치니까 검은 말 탄 자가 올라옵니다. 손에 저울을 가졌습니다. 이 저울을 가졌는데 이 저울이 무슨 저울이냐? 물가가 갑자기 10배, 15배, 20배씩 뜁니다. 오늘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있는 사람은 그래도 삶 아무리 물가가 뛰어도 있는 사람은 살아요. 그런데 없는 사람은 극도의 기근과 굶주림에 빠지게 되는 그런 시대가 종말의 때 오게 될 것이다. 어느 시대든지 어려울 때 가진 것이 없는 사람은 더 힘든 고난을 이 역사가 겪어왔습니다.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중부아프리카에 있는 국가 전체가 다 굶어 죽습니다. 교회가 해야 될 일이 뭐냐? 이런 시대에 우리가 떡과 복음을 함께 증거하며 우리가 마지막 교회가 주님의 자비를 보여주고 그리고 주님의 복음도 함께 전하는 그런 지혜가 세계가 어려울 때는 언제나 교회가 그런 역할을 해왔고 또 지금도 그런 역할을 하려고 힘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7절에 보면은 인을 떼신 후에 청홍색 말이 등장합니다. 청홍색이 뭐냐? 죽은 사람의 색깔입니다. 시체의 색깔. 말 위에 탄 자의 이름이 죽음입니다. 그 뒤를 따르는 자들이 다 죽음 속에 빠져들어갑니다. 핏기가 없습니다. 창백합니다. 마지막 시대가 그렇다는 거예요. 생명이 없어요. 오늘 여기 보니까 인구의 4분의 1이 이를 죽이는 권세를 받았습니다. 최근 역사를 보면 산업화가 일어나고 그야말로 노동 집약적인 시대를 지나가지고 분업화가 일어납니다. 일하는 게 편해졌습니다. 이제는 자동화가, 이제는 AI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꿈을 꿨어요. 야, 좋은 세상이 올 것이다. 그런데 산업화 이후에 대포가 만들어지고 폭탄이 만들어집니다. 그것도 다 대량으로 만들어집니다. 활 쏘던 시대가 끝납니다. 그때 생긴 전쟁이 바로 1차 세계대전입니다. 1차 세계대전 때 어마어마한 사람이 죽었습니다. 그걸 막자고 국제연합이 생겼습니다. 국제연합이 깨지고 2차 세계대전이 터졌습니다. 어마어마한 사람이 죽어나갔습니다. 그리고 지금 국제연합이 생겼는데, 자, 지금 지구촌에서는 전쟁이 일어납니다. 날마다 핵폭탄 터뜨리겠다고 지금 이 지구를 협박하는 그런 전쟁범도 지금 살아서 지금 시퍼렇게 이 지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언제 전면전으로 터질지 모릅니다. 지금 이런 시대에 놓여 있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뿐이냐? 아니에요. 2000년 전부터 지금까지 인류는 그렇게 어마어마한 살육전쟁을 해온 겁니다. 그 가운데서 특별히 크리스찬들이 많은 고난을 겪어왔다. 그리고 9절에서 11절 다섯 번째 인이 떨어지는데 그때에 순교자의 간구가 나옵니다. 순교자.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증거, 말씀과 그들이 전한 증거로 인해서 목숨을 잃은 순교자들이 오늘 여기 하나님 앞에 호소합니다. 어느 때까지 이렇게 죽어나가야 됩니까? 어느 때까지 복음이 이렇게 고통을 받아야 됩니까? 말씀합니다. 숫자가 차기까지.
숫자가 차기까지. 그 수가 다 차야 주님 오실 거다. 인류 역사는 언제나 순교의 역사입니다. 끊임없이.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는 오늘 순교를 각오하지 않아도 사는 세상에서, 자유로운 세상에서, 종교자유가 보장된 세상에서 지금 우리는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 순교의 제물로 인생을 드리는 것이 뭔지 아무리 생각해도 떠오르지 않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편지를 쓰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날마다 나는 죽노라. 나는 십자가의 흔적이 있노라. 그렇게 살았어요. 복음을 전하다가 죽는 것이 제일 아름답고 명예롭다고 생각했습니다. 군인은 전쟁터에서 죽는 것이 명예고 탈영해서 죽는 것은 불명예인 것처럼 할 수 있다면 복음을 위해서 죽는 것이 성도로서 명예지만 그러면 우리는 뭔가 하는 겁니다. 이 계시록을 쓴 사람이 바로 사도 요한입니다. 요한은 순교당해서 죽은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순교보다도 더 힘든 고통을 겪으면서 끝까지 와신상담하면서 살았어요. 끝까지 견디면서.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믿는 것이 힘들어야 됩니다. 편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예수를 진짜 믿으려면 힘이 든 것이 현실입니다. 타협하면 쉬운 것이 예수 믿는 거고 진짜로 예수 믿으려면 너무 어렵습니다. 현실이 그렇습니다. 지금 안티 기독교인들 그런 단체방들이 많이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서 보면 어마어마한 악담이 있습니다. 그냥 피냄새가 줄줄 흐릅니다. 만일 우리나라가 자유가 보장된 나라가 아니라면 그들은 우리한테 달려들어서 목숨을 끊어낼 겁니다. 기독교에 대해서 적대적인 세력이 대한민국 안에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지금 예수 믿는 사람 죽이고 싶을 겁니다. 그러나 죽이지는 못하고 노려는 보는 거예요. 가까운 데서 노려보는 거예요. 저놈의 자식들 그러면서. 그런 가운데서 우리가 지금 예수를 편하게 믿는다고 착각하면 안 돼요. 예수를 잘 믿어야 되고 그런 가운데서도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끝까지 선을 행하고 끝까지 그들을 용서하고 그리고 정말 내 것을 풀어서 베풀고 그렇게 하면서 희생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사는 것. 그게 바로 순교가 없는 시대에 우리가 살아야 되는 삶의 모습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꾸 고급 크리스찬이 되려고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냥 폼나게 목에다 힘주고 멋지게 그런 게 아니에요. 사실은. 사도 요한도 살았지만 그렇게 산 건 아닙니다. 그 수가 차기까지 기다리라. 복음을 위해서 고난받는 삶을 살라 하는 것입니다.
12절에 여섯 번째 인이 떨어집니다. 인을 떼자마자 지진이 납니다. 대변혁이 일어납니다. 우주적인 변혁입니다. 지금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이 지진 있잖아요. 땅이 10초 흔들렸는데 수만 명이 죽어요. 10초. 몇 번만 흔들리면요, 그냥 가라앉아 버려요. 그러면 마지막 여섯째 인이 떨어질 때에 이 우주적 변혁이 올 때 무슨 일이 일어나겠는가? 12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흙더미야 나를 묻어달라. 얼마나 힘들면 차라리 땅에 묻히는 게 좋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바다가 삼키고 땅이 삼켰을지라도 그지를 다 끄집어내서 마지막 하나님의 심판대 위에 세우게 될 것이다. 이 어마어마한 변혁 가운데서 살아남는 것은 누구냐 하는 겁니다. 그게 누구냐? 바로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이 아무리 착하고 선하게 살아도 그 기준을 만족시킬 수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의만이 살아남게 하는 거예요. 세상이 아무리 힘들고 죽음의 냄새가 나고 순교자가 여기저기서 일어나고 전쟁의 소식이 들린다 할지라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냐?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설 날을 기다리고 확신하는 것이요, 살아있을 동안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다. 이런 결단을 가지고 오늘을 정말로 여기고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 인을 떼는 장면들을 보았습니다. 이런 일이 동시적으로 오늘 이 시대에 지금 일어나고 있음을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아버지, 더 종말을 살고 있는 저희들 깨어서 교회가 교회 되어지고 성도가 성도 되어지고 마지막까지 주신 사명, 아버지의 순교의 각오를 가지고 믿음으로 잘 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